안녕하세요. 토방이시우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십구 일부터 치러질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 경기를 다뤄볼까 하는데요. 주말이 다가오면서 이피엘을 포함한 많은 경기 일정이 잡혀있는데요. 확실히 빅리그가 개막하면서 분석방에 계신 많은 분들께서 자유롭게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시고 있는데요. 뿐만 아닌 제가 미처 확인하지 못했던 부분들까지도 알게 되며 도움받을 수 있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도 꼭 분석방에 오셔서 다가오는 일정에 맞춰진 다양한 의견과 정보 받아보시고 꼭 원하는 결과까지 도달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첫 번째 경기, 풀럼과 브라이튼의 이 라운드 경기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풀럼입니다. 풀럼은 지난 일 라운드에서 에버튼을 일 대 영으로 잡아내면서 일 라운드에서 일단 승점 세 점을 얻어내고 시작했습니다. 다만 에버튼의 수비와 역습에 꽤 고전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레노 골키퍼가 아니었더라면 승점을 얻어내는 것은 고사하고 패배했을 가능성이 높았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사실상 지난 시즌에도 하위 전력을 상대로도 난타전을 제법 만들어냈을 만큼 그다지 수비적인 측면에서 안정적인 모습을 완벽하게 보여주지는 못한 풀럼인데요. 일단 라인을 높이면서 플레이를 하는 성향이 강하다 보니 상대의 직선적인 공세에 어느 정도 흔들림을 주는 편이고, 당장 지난 경기에서도 직선적인 플레이를 하는 에버튼에게 기대득점 값을 이 점 칠삼이나 내주기도 했는데요. 브렌트포드가 토트넘의 전진을 뒷공간으로 파버리는 모습을 보여줬기에 풀럼 역시 이번 경기에서도 지난 경기만큼 수비적인 난조가 있어도 이상하지는 않을 전망이며, 이번 경기의 경우에는 지난 시즌보다 공격력이 하락할 가능성이 높은 풀럼의 입장에서 밸런스의 붕괴까지 이어질 가능성 역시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음은 원정팀 브렌트포드입니다. 브렌트포드는 지난 일 라운드에서 토트넘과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두었습니다. 이반 토니의 팔 개월 징계로 인해서 공격력에 큰 누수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었지만 상대의 뒷공간을 제대로 공략하면서 소기의 성과를 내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일단 브렌트포드의 입장에서는 올 시즌에도 강한 압박과 역습으로 경기를 진행할 가능성이 높기에 토트넘과 맞붙었던 경기와 비슷한 양상으로 경기를 풀어나갈 수 있을 전망이며, 일단 수비 쪽의 밸런스를 깎아먹는 팀을 상대로는 꽤 많은 찬스를 잡아낼 수 있음을 지난 경기에서 증명했고, 토트넘의 골도 박스 바깥 중거리이거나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득점임을 감안한다면 브렌트포드가 필드 플레이에서 보여주는 수비적인 플레이에도 지난 경기의 결과만 보고 속단을 내리기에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되어졌습니다. 다음은 양팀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팀 풀럼의 예상 라인업과 부상자 현황입니다. 풀럼은 이번 일정에서도 사 이 삼 이를 기반으로 최전방에 히메네즈를 두고 라인을 높이면서 경기를 펼칠 전망인데요. 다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과정에서 생기는 수비적인 밸런스의 붕괴와 상대의 역습 제어를 완벽하게 해낼지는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였으며, 이번 일정에서는 수비형 미드필더인 팔리냐를 제외하면 별다른 결장자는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원정팀 브렌트포드입니다. 브렌트포드는 쓰리백을 기반으로 한 삼 사 삼의 전술을 채택하면서 지난 토트넘과의 경기와 유사한 역습과 압박 위주의 경기를 펼칠 전망인데요. 우려했던 이반 토니의 공백은 최전방의 위사와 은베우모가 잘 메워주었으며 중원에서 강한 압박과 역습 위주로 경기를 풀어갈 전망이며, 이번 일정에서 이반 토니를 제외한 추가적인 결장자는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다음은 해외 유명 베팅업체에서 부여한 배당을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유명 베팅업체인 베삼육오에서는 홈팀 풀럼의 승리에는 이 점 칠공의 배당을, 무승부에는 삼 점 사영의 배당을, 원정팀 브렌트포드의 승리에는 이 점 육삼의 배당을 부여했는데요. 현재까지는 모든 업체의 배당이 원정팀의 승리 쪽으로 기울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다음은 언더 오버입니다. 이 점 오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오버에는 일 점 구오의 배당이, 언더에도 동일한 배당이 부여되었으며 베삼육오를 제외한 모든 업체의 배당이 오버 쪽으로 흐르고 있음을 확인했는데요. 승무패와 언더오버 모두 부여된 배당의 차이가 근소한 만큼 반드시 경기 시작 직전까지 배당의 변동을 체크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면서 오늘의 결론을 말씀드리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홈팀 풀럼이 고전해도 이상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경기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직선적인 공격을 일삼는 에버튼을 상대로도 상당히 많은 수비적인 위기를 초래했던 풀럼인데요. 브렌트포드가 토트넘을 상대로 보여준 뒷공간을 파내는 역습의 역량을 고려하면 풀럼이 이번 경기에서도 수비적인 위기는 상당히 많을 전망이며 브렌트포드의 승리도 과감하게 점쳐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경기이기에 브렌트포드의 승리와 핸디캡 무승부 쪽 접근, 그리고 다득점까지 예상해보면서 오늘의 첫 번째 경기 분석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배당 변동에 따른 실시간 추적과 최종 예측은 베팅 마감 직전까지 이루어져야 합니다. 위 부분을 참고하는 베팅이 아닌 더 근시적인 결과는 배당률 흐름의 변화 및 경기 시작 전 결장자 정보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함께 베팅으로 더 효율적인 승률을 만들고자 만들어낸 채널입니다. 모든 경기를 영상에 담아내기에 한계가 있습니다. 이외 다른 경기들의 정보와 결과 예측 및 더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다면 분석방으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보이겠습니다.